먼저 map 작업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MapReduce의 첫 번째 단계는 이 map 작업인데 이 map 작업의 첫 번째 단계는 바로 데이터 세트 파일을, 원래 데이터죠. 데이, 저장 노드에 있는 데이터죠. 이걸 파일로 저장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여러 개의 작은 spl, split으로 나누는 단계입니다. 이게 map 단계예요. Map 단계. 그래서 이 map 단계에서는 이 파일에 있는 이 데이터들을 레코드로 해서 key value, key value만으로 찾아내는 거예요. 끄집어내는 겁니다. 이거 우리가 parsing 한다고 그래요. Parsing. 예. 그래서 각각의 키는, 그래서 이 키는 일반적으로 레코드의 위치를 나타내는 서수나 뭐 데이터의 제, 아, 이름일 수도 있어요. 또 값은 실제 데이터 값이죠. 실제 데이터 레코드입니다. 그래서 음, 이렇게 각 split마다 아, parsing된 키 값의 쌍들은 split당 하나의 mapper 함수, 예, mapper 함수를 동반해서 map 함수 또는 mapper로 전송됩니다. Map 함수 또는 예, mapper로 전송돼요. 그래서 이 map 함수는 그 사용자가 정의한 논리를 수행해서 결국은 이런 parsing 작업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mapper는 사용자가 정의한 논리에 따라서 이 데이터 파일에 있는 데이터들을 key, value 쌍으로 쫙 처리해냅니다. Key value를 찾아내는 거예요. 데이터에서, 데이터 파일에서, 데이터 파일에서. 그래서 그 결과를 출력으로 해서 키와 value, key value. 그래서 이 케이브이라고 여기 되어 있죠. 그림에 key value의 리스트를 쫙 만들어내는 겁니다. Key와 value의 리스트를. 근데 이때 그 이 mapper가 데이터 파일에서 데이터 세트 파일에서 데이터의 그 키와 value를 찾아낼 때 이 key value를 생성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이건 단순 이제 우리가 필터링 한다고 합니다. 필터링. 또는 이 key value 쌍을 여러 개 아, 생성하는데 이걸 우리가 demultiplexing이라고 해서 뭐 역다중화라고도 해요. 이러한 어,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아까 데이터 어, 앞에 슬라이드에서 보면 저장 노드에 있는 저장 노드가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죠. 여러 개 노드에 있는 그 데이터 파일에서 이 key value 값을 찾아내고 이거를 리스트화하는, 그래서 key value 쌍 하나, 또 key value 쌍 하나, 이걸 mapper가 쫙 찾아내요. 그러면 이게 쭉 리스트가 나오겠죠. 이 리스트 각각은 하나의 레코드인데 key value, key value, key value 이런 것을 만들어내는, 생성해내는 단계를 우리가 map 단계라고 합니다.
Map 작업의 두 번째 단계는 결합 단계입니다. 일반적으로 이 map 함수의 출력은 reduce 함수에 의해서 직접 처리하게 돼요. 그런데 이 map 작업과 우리 map reduce가 map 작업하고 reduce 작업 두 개로 구분된다 그랬죠. 그래서 이 map 작업은 주로 저장 노드에 있고 reduce 작업은 처리 노드에 있어요. 그래서 이 서로 다른 컴퓨터에서 실행되죠. Map 작업은 저장 노드에서 실행되고 reduce 작업은 처리 노드에서 실행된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이 map 작업한 결과가 이 reduce 작업하는 데에 어, 데이터를 보내줘야 돼요. 나중에 네트워크를 통해서. 그러면 이, 어, 이 map 작업이 제대로 안 돼서 이게 막 보내버리면 reduce 할 때 어, 어떤 처리가 지연될 수 있겠죠. 또 이 데이터 이동할 때 통신 대역폭을 소비하기 때문에, 소비하기 때문에 어떤 처리 시간의 지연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빅데이터 세트를 사용하려면 map 단계와 reduce 단계에서 이 데이터 이동하는 데 걸리는 시간, 즉 이, 이 시간이 실제 map 작업과 reduce 작업 처리하는 시간보다 더 길어질 수 있는, overhead가 더 커질 수 있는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이유로 이제 MapReduce 엔진은 reduce에서의 mapper의 출력이 처리되기 전에 이를 요약해서 요약해서 결합해주는 이걸 이제 우리가 결합자라고 합니다. 이 결합에서 결합 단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바로 결합자죠. 이런 결합자의 어떤 옵션을 통해서 나중에 reduce에서 처리하는 소요 시간을 어, 절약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어, 단계를 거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슬라이드의 그림은 아까 이거 map 단계입니다. 요 앞에 map 단계에서 이 그림을 안 보여줬는데, 그러니까 이 map 단계는 결국 그 저장 노드 각각에 있는 데이터 파일에서 이 데이터 파일이 쭉 있죠. 그거를 key value 쌍으로 쫙 찾아내는 거예요. Key value 쌍으로. Key value 쌍으로 해서 리스트를 이 데이터 이게 막 복잡하게 되어 있는 거를 어떤 그 찾고자 하는 논리에 의해서 mapper에 의해서 리스트를 찾아내는 겁니다. 그러면 이 리스트가 나오겠죠. 이게 map 단계 출력입니다. 이 map 단계 출력을 이 결합 단계를 통해서 이제 어떻게 통, 통합하는가. 이게 이제 결합 함수죠. 결합자죠. 이 결합자가 이, 이, 이 map에서 나온 어, 키와 key value의 쭉 리스트들. 네, 요거 지금 여기 보면 이게 이제 이게 리스트죠. 근데 보면 여기 리스트에 공통적인 부분가 있어요. 색깔 요거 요거. 그래서 이게 지금 보면 이게 공통적인 부분들 요, 요 노드에서 또 요 노드도 이게 이제 공통적이죠. 어, 그래서 이것들을 이제 키 중심으로 해서 어, 결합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반복되지 않는 키가 반복되지 않는 key value 쌍들을 받아서 해당 키들의 값을 목록으로 만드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이게 어, 이, 자, 요건 이제 다음 슬라이드에서 더 추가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결합 단계에서는 이 결합자가 이제 역할을 하는데 이 mapper와 같은 똑, 똑같은 노드, 아까 map 단계의 mapper, map 단계에서 작용하는 게 mapper죠. 그래서 리스트를 만드는데 그 노드에서 이게 있 어요. 예. 그래서 이 같은 노드에 있으면서 이 mapper에서 나온 리스트를 그 노드에서 그룹화하는 함수입니다. 예, 그룹화해요. 어떻게 그룹화하냐면 키, 키 값을 중심으로. 그래서 어, 우리가 mapper에서 key value, key value에서 이렇게 쭉 리스트가 나오죠. 그러면 이 결합자는 뭐냐면 이 똑같은 키들로 이렇게 묶는 거야. Key, value, 이렇게 value, value, 또 key, value, value 이렇게 묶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결합자, 이 결합자가 여기서 이제 작동을 하는 거죠. 결합자가. 그래서 어, 결합자는 어, 그 입력 값으로 키가 반복되지 않는 key value 쌍을 받아들여서 해당 키들의 값을 목록으로 만드는 과정을 통해서 mapper에서 나온 어, 그런 key value의 쌍들을 결합시키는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이 결합 단계는 하나의 최적화 단계예요. 그래서 이 최적화 단계로서 이게 어, 바로 그냥 어, 분할 단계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 결국 이제 어쨌든 결합 단계에서는 map 단계에서 출력된 키 쌍들의 목록을 가지고 특정 키별로 특정 키별로 값들의 목록을 그룹화하는 예, 그룹화하는 그런 단계가 결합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map 작업의 마지막 단계가 이제 분할 단계입니다. 그래서 어, 이 분할 단계에서는 분할기가 이 분할기가 작동을 해요. 이 분할기에는 여기 분할기가 작동합니다. 그래서 분할 단계에서는 이전 단계 mapper 또는 결합자, 이 mapper는 여기서 작동한 거죠. 그리고 그래서 리스트를 만든 거죠. 이런 리스트를 만든 겁니다. 그리고 어, 결합자는 이 결합 단계에서 작동한 거죠. 그래서 이런 어, 뭐 map에서 바로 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map을 거쳐서 결합을 거쳐서 이렇게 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그 map이나 결합 단계에서의 출력 내용이 이제 분할 단계로 들어가는 거죠. 그럼 이걸 바탕으로 해서 파티션으로 분할해서 reducer instance를 만드는 단계가 바로 분할 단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각 파티션에는 여러 키와 value 쌍이 포함되어 있지만 특정한 하나의 키에 대한 모든 레코드는 동일한 파티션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게 보면 이게 key value, key value, key value인데 이거는 뭐야? 지금 요거, 요거와 요거가 같은 키를 갖는 어, 데이터예요. 그래서 이걸 하나 묶은 겁니다. 이게 결합한 거예요. 예, 결합한 겁니다. 여기도 요거와 요거를 이게 다른 노드인데 결합해서 이게 하나로 결합된 거죠. 이게 결합 단계입니다. 예. 그래서 이거 결합된 거를 이제 출력하면은 이 분할 단계로 입력이 되죠. 그럼 이 입력된 걸 가지고 이제 파티션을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파티션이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지금 보면은 결합 결과와 분할 결과가 같죠. 그러니까 이럴 때는 결합 없이 바로 map에서 어, 분할 단계로 바로 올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결합 단계는 optional이에요. 선택적이에요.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MapReduce 엔진은 여러 mapper에 있는 동일한 키가 같은 예, 키가 같은 reducer instance로 끝나는지 확인한 동시에 또 이 reducer들을 무작위로 공정하게 배분합니다. 예, 그래서 작업의 성격에 따라서 어떤 reducer는 다른 reducer보다 많은 양의 많은 수의 그 key value 쌍을 수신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그 처리 시간에 차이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할 단계에서는 결국 이 파티션 함수가 이제 분할기를 통해서 파티션 함수가 작동하게 되는데 결국 이게 reduce 작업, reduce 작업에서의 그 처리를 위해서 이 특정 파티션에 대한 인덱스를 예, 이 색인 번호죠. 색인 번호를 reduce 작업 단계로 이제 보내게 되는 겁니다. 이 분할 단계에서는. 그래서 이 작업을 통해서 분할 작업이 끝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map 작업이 각각 저장 노드에서 이제 수행이 되 는 겁니다. 그래서 수행돼서 그 map 작업의 결과가 저장 노드에 저장돼 있죠. 예, 이게 이제 map 작업이 끝나는 겁니다.